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11월 28일 월요일 시장부터 중국발 악재로 인해서 지수가 크게 또 하락을 하면서 시작을 하는 그런 한 주였습니다. 코스피 1.2%, 코스닥 2.1% 정도 빠지면서 오늘 장을 종료를 했는데요. 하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이 잡히고 올라온 상황이란 거 아시죠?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렸던, 제가 왜 오랜만에 방송을 켰냐 해봤자 똑같은 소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지나고 나서 바닥 잡은 게 나오고 나서 방송을 하려고 조금 시간을 끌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삼성전자 뿐만 아니라 지수도 그렇고 그리고 HLB도 봤던 거 일단 어떻게 흘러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자, 이 정도면은 기가 막히죠. 여기서 55,000원에서 53,100원. 자, 제가 한 요때쯤부터 계속 얘기했죠. 55,000원, 53,100원. 그리고 결국에는 여기서 바닥 잡고 60,000원대까지 지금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가운데 있는 요 59,600원, 59,000원. 자, 이 선은 지지선이 아니고 바닥 찍고 올라왔을 때에 대한 저항 받다가 돌파했죠. 돌파하고 이렇게 눌리면서 그럼 어떻게 됩니까? 59,600원 그리고 59,000원 일단은 지지로 바뀌었다는 걸 확인을 하러 내려오겠죠. 자, 이 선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 일단은 여기 59,000원대 되면은 일단 그 다음은 이제 60,000원 후반대까지 보면 됩니다. 이거를 주봉으로 한번 보시면요. 주봉에서 자, 추세선에 정확하게 걸려서 지금 또 조정받는 그런 모습 볼 수 있고, 주봉상에서는 더 명확한 이 바닥을 잡은 55,000원, 53,100원이 보일 겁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지수도 보시면은 제가 월봉 기준으로 해가지고 2217포인트부터 장기적인 지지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도 정확하게 지금 반등이 나오는 월봉에서 두 개의 캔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코스닥 또 보시면 되겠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지금 양봉 두 개 뜨면서 반등이 어느 정도 그래도 나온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HLB인데요. HLB가 지금 좀 문제가 있죠. 지금 오늘 이탈하는 캔들이 나왔습니다. 이전에 제가 잡아드렸던 44,700원 그리고 42,350원, 자, 요 고점을 찍고 그리고 여기서 저항을 받는 요 캔들이 딱 이탈하는 캔들이었죠. 그리고 그 다음 구간 자, 35,000, 36,000원이죠. 36,000원에서 34,850원. 자, 이 구간에서 일단은 반등이 나오고 또 반등이 나왔는데 오늘 시가가 아래에서 시작하면서 완전히 자, 이 구간을 벗어나는 이런 캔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반짝 반등 올라가더라도 여기가 이제 저항이 되는 그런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구간 뭐 저항 다시 돌파 못한다면은 일단은 3만원이 깨지는, 지금 33,000원이니까는 거의 10% 넘게 좀 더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으니까는 HLB 조금 일단은 관망하는 자세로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HLB 생명과학. 자, 생명과학 마찬가지로 생명과학은 조금 두터운 그런 매물대가 있었는데 결국은 돌파하지 못하고, 자, 10,850원. 자, 이 라인을 제가 끄어드렸죠. 10,850원까지 결국에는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10,400원. 자, 이 구간 지지가 돼야 되고, 아까 HLB와 같은 완전히 이탈하는 이런 캔들이 나오지 않는 한은 일단 요 구간에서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요 구간이 만약에 무너지게 된다면 그 다음 구간은 자, 8,700원 그리고 7,625원. 자, 조금 폭이 크죠. 여기까지 일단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전에 저점이 있었던 그 구간입니다. 자, 요 구간이 있는 요 매물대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까는 일단은 10,850원, 10,400원 지지 여부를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위메이드. 지금 위메이드에서 발행한 코인이 상폐당하면서 엄청난 하락, 그리고 그 전에도 고점 찍으면서 계속 하락을 진행해 왔습니다. 자, 1번 구간이 12만 9,400원, 그리고 11만 3,600원. 자, 요 구간이었는데, 자, 여기서 반등, 이 큰 반등이죠. 요 저가와 종가를 보더라도 7% 이상 나는 반등, 그리고 꽤 반등 나오면 어느 정도 지지를 해주는 요까지도 나왔지만은, 자, 이 캔들 보시면은 이탈 완전하게 하면서 저항 맞고 저항 맞는 그런 움직임 보면서 계속 하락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하한가 맞는 최악의 악재까지 터지면서 일단 3만원 깨지기 전까지는 일단은 조금 관망, 아무리 많이 떨어져도 아직은 들어갈 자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제가 보는 라인은 어디냐? 29,450원 그리고 25,550원. 자, 이 구간까지는 일단은 와야지 어느 정도 그래도 조금 저가 매수로 한번 담아볼 만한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 켰는데 크게 뭐 일단은 중요한 점은 오늘 시장 힘들지만은 일단 삼성전자 보면서 제가 계속 지수 같이 봐야 된다 그랬죠. 지수 전에 일단 삼성전자 먼저 바닥 잡아야 된다 했는데 삼성전자 바닥 잡으니까는 지수도 지금 큰 틀에서는 바닥을 잡은 모습 아까 확인하셨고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조금 크게 보면은 자, 여기서 바닥 잡고 꽤 많이 올라왔죠. 자, 이제는 요 추세선 돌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일단 조정이 그동안에 상승했다는 조정이 들어왔기 때문에 5만원 후반대 제가 끌어들인 요 저항이 이제 지지로 바뀐 구간, 이게 지지가 잘 되는지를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